오늘 아침에 이제 출발하는데 새벽에 비가 엄청 왔어. 근데 뭐 다행히 스콜이었던 것 같아. 지금 되게 흐려 하늘이. 속도를 아마 못 낼 것 같아. 내 예상보다 좀 많이 걸릴 것 같아. 난 내 예상 대략 한 도착하면은 대여섯 시? 그 정도? 일단은 가야지 뭐. 아, 지금 살짝 교회까지 나왔는데 그래도 여전히 오토바이들이 많네. 아, 중간에 지금 한, 한 시간 좀 넘게 달리다가 잠깐 물 좀 마시고 가려고. 날씨가 구름은 있는데 후덥지근하네. 일단 여기서 목 좀 축이고 바로 출발해야 될 것 같아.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 아니, 도대체 이 많은 오토바이는 어디 가는 걸까 도대체? 개 조심해야 돼, 개. 자전거가 사이즈가 좀 커. 속았어. 멀티 핸들이라 그래가지고 몸에 맞을 거라 그랬는데 웬걸? 아, 목말라 뒤지겠어. 콜라 하나 먹고 싶어, 시원한 거. 아, 힘들어. 아, 날씨 존나 더워. 시원한 아메리카노에 얼음 동동동동 띄워서 벌컥벌컥 마셨으면 좋겠다.
아, 아, 이렇게 탄산이 땡기지? 먹으면 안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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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지피에스 신호가 끊어졌습니다.
아, 지금 목적지가 호아빈인데 한 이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 중간에 다리에 쥐가 났어. 아, 뒤지는 줄 알았어. 지금 그래서 잠깐 끌고 가고 있어. 아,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큰일 났네. 언덕이 막 계속 나와. 아, 다섯 시 전에 들어가야 방을 예약할 수 있을 텐데 그 시간 넘으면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싼 방들은 예약하기 힘들어. 비싼 방밖에 안 남아. 아, 만약에 가가지고 방 없으면 그냥 노숙하게 오늘. 저기 봐봐, 다 언덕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산이야 다. 아, 겁나 힘들어. 아니, 지금 가는 도중에 자꾸 페달링 할 때 신발 뒤꿈치에 뭐가 자꾸 닿길래 봤더니 찢어졌어. 지금 뭐 안 빠졌나 모르겠네. 아, 이게 왜 찢어지는 거야. 아, 저 어이가 없어 나 지금. 씨. 아, 벌레들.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자꾸 일이 꼬이네. 다행히 그쪽에 바이크샵이 많긴 하더라고. 그쪽으로 자전거 투어 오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자전거 샵이 되게 많아. 하노이보다 더 많은 것 같아. 그쪽 가서 가방 싼 거 있으면 두 개 사야겠어. 이쪽 어차피 앞쪽에도 바란스가 안 맞아가지고 지금 계속 흔들거리고 있거든. 하, 이게 뭔가 일이 계속 꼬여. 아, 짜증나. 이 라오스 국경 넘어갈 때 패스 못하면은 그냥 돌아가야겠어. 기분이 좀 별로야. 드디어 도착!
여기가 우리나라 그 가평? 그쪽이랑 비슷한 것 같아. 옆에 강이 흐르고 뭐 컨트리도 있고 뭐 하여튼 이쪽으로 뭐 휴양 많이 오는 것 같아. 호텔을 잡긴 잡았는데 일단 싸, 싸면 됐지 뭐. 여기 이틀 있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자전거 가방 때문에. 자전거 가방 못 사면은 이제 완전 나가린데. 아, 돌겠어 지금. 일단 돈도 환전을 해야 될 것 같아. 아씨, 예상을 완전히 빗나가는. 일단 요 옆에 식당이 있는데 뭘 파나 한번 봐야겠어. 해산물 파네. 여기는 뭐야? 아, 저기 음료수 파는 데 있다. 음료수. 근처에 아 여기 무슨 과일 주스 파는 데가 있는데 아 진짜 맛있어. 이거야, 이거 이거. 걔한테 물어봤더니 편의점이 이쪽에 있다고 그러는데 얼마나 먼지는 얘기를 안 해주네. 한참 걸어야 될 것 같아. 여기 호텔에 물도 돈 내야 돼. 여기 시골 동네인데 야시장 열리나? 뭐 피자집 있어. 여긴 뭐지? 여기 버스 타는 데인가 봐. 터미널. 터미널 같아. 아, 여기 얘기하나 본데, 제 편의점을. 아이씨, 가보고 뭐 먹을 거 있나 봐야겠는데? 뭐 먹을 거 있겠냐 여기? 아니, 걸어갈 수 있는 거리라 그랬는데 씨. 편의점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어두운데 편의점이 있다고? 씻고 뭐 먹으려고 나왔는데 먹을 만한 게 없네.
아, 골 때리는 거야 이게. 아니, 그 숙소에 화장실이 옆방 화장실이랑 뚫려 있어. 아, 어쩌자는 거야, 그거. 내가 이따 가서 보여줄게, 찍어서. 씨, 골 때려, 씨. 아니, 난 배 아파서 화장실 들어가서 볼일 보려고 그러는데 옆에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아, 창문이 이쪽에 열렸나? 또 창문을 봤더니 창문이 없어. 뭐지, 뭐지? 하고서 딱 봤더니 구멍이, 사람 주먹만한 구멍이 뚫려 있는 거야. 옆에 다 보여. 아, 골 때려, 씨. 아, 이게 보여줄게, 이따가. 이거 봐봐. 이게 말이 돼, 이게? 어이없어, 씨. 에이. 더 열받는 거는 컵라면을 사왔는데 뜨거운 물 코드를 안 꼽아가지고 찬물을 부었어. 아, 더 웃긴 거는 그 찬물 부은 걸 또 엎었어. 아, 이 고난의 연속이야, 고난의 연속. 아, 나 씨, 완전히 뭐가 이렇게 꼬이듯이 안, 안 되는 게 좀 이상한 것 같아, 느낌이. 아, 너무 피곤해. 오늘 일찍 자야겠어. 라면도 못 먹고. 아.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 분. 아, 닭소리에 깨서 닭소리. 아, 미친 닭이 씨, 새벽 내내 울어. 아, 너무 부지런해. 몸은 좀 나아진 것 같아. 어저께 라면 그 찬물 넣은 거 시간 좀 오래 뒀더니 불어가지고 그거 좀 먹었거든. 어제 먹은 게 달랑 라면 그거 반도 못 먹었어. 입맛도 없고. 아. 일단 은행을 먼저 찾아서 환전을 좀 하고, 아, 돈을 이게 완전히 예상을 빗나가가지고 아무리 여행이 예상대로 안 된다 그러지만 너무 지금 빗나가고 있어. 이거 이상해. 쓸데없는 돈을 지금 너무 많이 쓰고 있어. Hello. You want coffee? Coffee? 아, 쏘리. 담배 파이프인데 그 가게 뭐마다 문 앞에 다 있더라고 이게. 근데 지나가던 사람들이 그냥 와가지고 저기다가 담배 놓고서 담배를 그냥 피고 가. 아, 커피가 어떻게 나올지 걱정이다. 아, 아이씨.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씨, 이게 나왔어. 내가 단 걸 안 먹는데 그래도 먹어야지. 비싼 건데. 맛은 어떨까? 아우, 존나 달아. 아우, 달아. 아우. 아, 설탕물이야, 설탕물. 안녕. 에, 하하. 이름이 뭐야? 어? 야. 아우, 이게 털이 복실복실하냐? 더운데. 어? 손! 헤드! 손! 손! 오케이. Good, good boy. 에이씨. <laughs> 자전거 용품을 파는 데는 지금 없는 것 같아. 야, 그리고 부탄가스도 사야 돼. 아, 지도상에는 여기 그 사진이랑 해가지고 자전거 샵이 되게 큰 게 있었는데 안 보이네, 이쪽은. 아, 답답해. 이쪽 그 북쪽 지역이, 내가 남쪽 지역을 예전에 갔다가 이렇게 북쪽 지역으로 왔는데, 어, 여자들이 그 좀 더 뭐라 그래야 돼? 이쁘다 그래야 되나? 그 얼굴 외형이 좀 북쪽 지역은 그 동남아 특유의 그 코 있잖아. 그 좀 넓은 코. 그런 여자분들이 많았는데 이쪽은 좀 더 얼굴이 좀 갸름하고 이뻐. 괜찮은 거. 이쪽 분들이 좀 여자분들이 이쁜 것 같아. 아니, 지금 그게 아니고 자전거 샵을 찾아야 되는데, 씨. 아, 지도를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아, 씨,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 여기가 시장 상가 같은데 이 안에 있으려나? 이쪽에 한번 봐야겠어. 어, 여기 생각보다 안이 되게 크네. 아, 없나? 아, 여기 도매시장인가 봐.
시장 규모는 큰데 사람이 없다. 여기가 그 강인데 물살은 안 센 것 같은데 여기서 물놀이를 한다고. 이 사람 들어갈 수 있나? 아, 들어갈 수 있네. 근데 뭐 물놀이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물이 그렇게 깨끗한 것 같지가 않아. 저 상류 쪽 저쪽에서는 물놀이를 하는 것 같아. 아니, 어느 쪽이 상류지? 아, 이쪽이 상류인데? 아, 저기 있네. 저기 선착장 같은 거. 근데 이게 막 물에 들어가고 그런 거는 안 해. 내가 베트남 와서 느낀 건데 이 시골에 가도 물에서 노는 애들을 한 번도 못 봤어. 물이 그- 아, 진짜 커피를 여기서 하나 시켰는데 아, 이게 소통이 안 돼가지고 씨, 제대로 나왔나 모르겠어. 여기 가방 고쳐준다 그러는데 시간이 아니 말이 안 통해가지고 두 시간? 두 시간 있다가 오라는 것 같은데? 아, 두 시간인지 이십 분인지 모르겠어. 아, 답답해. 일단 뭐 간단하게 먹고 기다렸다가 다시 와봐요. 아, 제대로 안 고쳐도 상관없는데 좀 버틸 수 있을 정도만 해놨으면 사- 좋겠어. 아, 그래도 해주는 데 있어 다행이네.
가방을 찾았는데 이렇게 본드를 이렇게 발라놨어. 이게 어떤 본드인지 내가 뭐 확실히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이게 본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 내 생각에는 뜯어질 것 같아. 혹시 몰라서 그 뭐지? 그, 그 뭐야 바인더끈 같은 거 그걸로 한 십자 형태로 묶어가지고 아마 하면은 좀 그래도 터지더라도 물건 흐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 이 벌레가 지금 장난이 아니야. 아, 씨발. 아, 몸을 계속 물어뜯고. 아, 미칠 것 같아 지금. 아, 아, 계속 뜯겼어 몸. 아, 지금 벌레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씨. 이게 저 옷에 다 들어가면 어떡하지? 아, 아.